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국민 속으로 들어가 전국 방방곡곡을 뛰어달라는 의미로 박찬대 직무대행께서 이재명 후보님께 당 점퍼를 입혀드리겠습니다.
여기까지 채워주시지.
아직 완성본은 아닌가?
이어서 구호제창을 하겠습니다. 지도부님께서는 일렬로 좀 밀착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제부터를 선창하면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진짜 대한민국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
카라도 좀 해주세요.
예. 자, 그럼 구호제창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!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이제부터
진짜 대한민국!
이제부터
진짜 대한민국!
이제부터
진짜 대한민국!
감사합니다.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.